안녕하세요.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. 네, 여러분 오늘 어떤 작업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네, 일일구 구급차 뒤에 주차 단속 차량 보이시죠? 저 차를 탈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아직 업데이트된 건 아니고요. 작업 중이고. 자, 오늘은 이 차를 타고 주차 단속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 무시무시한 카메라가 달려있죠? 저걸로 다 찍습니다. 불법 주차하는 거. 바로 타고 사진 찍으러 가겠습니다. 오호. 네, 불법 주정차 단속 차량 공무수행 중. 야, 무섭죠? 야, 저 카메라 무섭다 진짜. 바바바바바바바방 막 찍고 있어. 저거 한번 찍히면은 벌금 내는 거 아시죠? 자, 한번 벌금 거들어 가볼까? 자, 짜자잔 짠. 불법 주정차 단속 중. 몰래 몰래 가서 잡아야지. 와, 무서워. 경찰차보다 더 무서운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가볼까요? 어허, 어디 잘 주차된 거 없나? 없겠지. 자, 이쪽이 뭔가 수상한데? 오! 여러분, 잡았어요! 뭔가 있어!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! 야, 차 다 막히잖아! 우회전을 못하고 있잖아! 자, 단속 차량 나왔습니다. 자, 지금, 뭐야, 부가티, 람보르기니, 페라리, 누가 이렇게 길에다가 주차를 막 해놓은 거야? 이거 불법 주차. 사진 찍어! 바바바바바바박! 찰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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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! 아, 사진 다 찍었어. 너네들 이제 큰일 났다. 자, 지금 얘 때문에 차 막힌 차들 좀 보십시오. 얘 막혔지. 얘도 막히고, 뭐야, 레카차도 막히고, 야, 태권도장 애들 데리러 가야 되는데 태권도 학원차도 막히고. 이렇게 여러분 불법 주차를 하면은 많이 이렇게 교통 방해를 받습니다. 제가 이거는 좀 심각해서 내려가지고 어떻게 된 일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디다 이렇게 큰 길에다가 내려! 자, 이 분명히 슈퍼카 매장에 있던 차들이거든요. 자, 어떻게 된 일입니까? 어이? 아니 여러분, 슈퍼카 매장의 차들이 싹 바뀌었습니다. 원래 얘네들이 주차돼 있었는데, 오, 흰색 부가티. 와, 흰색 부가티 멋있다. 흰색 부가티랑 지바겐이랑 마세라티로 바뀌었네요. 아, 이게 새 차로 바뀌니까 잠깐 나와 있는 거였는데 아무리 그래도 빨리 치워놔야지. 너네 주차장도 있잖아 여기. 니네 얘 네 칸이나 있는데 왜 거기다가 해놓은 거야? 아무튼 너네는 카메라 찍혔어. 카메라 찍혔으면 뭐하냐, 번호판이 없는데. <laughs> 전시장에 있던 차들이라서 여러분 번호판이 없어요. 이거 어떡합니까? 번호판이 있어야지 주인한테 어? 고지서를 보내는데 야, 이 전시장에 있던 차라서 이거 어떡하나? 자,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면은 일단 엔피씨 차들, 전시 차들이 싹 바뀌었는데요. 와, 이게 어제 제가 만들었던 흰색 부가티. 아, 멋있다. 흰색 부가티 멋있다. 와우. 여러분, 이거 전시장에 있는 거 차에 탈 수도 있죠. 내릴 수도 있고. 자, 그 말은 무엇이냐? 전시장에 있는 차를 뺄 수도 있습니다. 띠로리로리로리로리. 자, 전시장에 있는 차가 팔렸다. 예, 상황극을 찍으실 분들은 띠로리로리로리로 요렇게. 근데 잘 나가야 돼요, 이거. 어허, 나갔죠? 그렇지. 자, 이거 팔렸고요. 다음 차. 자, 오늘 슈퍼카 매장 장사 잘 된다. 주차 단속 차량, 어, 운전하는 사람이 와서 다 팔아줍니다. 자, 이거 지바겐. 이것도 내 거야. 내가 할래. 자, 슈퍼카 매장 판매되는 차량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살 수가 있습니다. 어, 박아서. 자, 후진. 어, 열려라. 열려라. 야, 이거 나갈 수 있을까? 문이 너무 좁은데? 나갔죠. 자, 얘도 팔렸고. 또, 야, 여기 뭐냐? 차들 왜 이렇게 많냐? 뭐야, 왜 이렇게 많어? 자, 마지막 차 흰색 부가티. 너마저 팔리면은 나는 이달의 영업사원. 아, 슈퍼카 매장에 차 세 대 다 팔아버립니다. 따다단딴딴. 이거를 어떤 부자가 다 샀을까요? 띠로리로리로리로리. 자, 후진. 자, 나갈 수 있을 것인가? 문이 좁아요, 여러분. 이거는, 이거 봐. 운전을 잘하는 사람만 간신히 나갈 수 있을 정도로 해놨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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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렇지. 그렇지! 와, 이게, 여러분, 슈퍼카, 매-, 어, 뭐야, 매장 안으로 들어왔어, 카메라가. 오, 팔렸어. 팔렸어. 들어오자마자 하루 만에 팔렸어. 자, 이달의 영업사원은 주차 단속 차량 운전원 다 팔아버렸습니다. 차에서 내려. 네, 지금 보시면은, 와, 여기 구경하러 차들이, 어, 뭐 경찰도 왔어. 경찰차 막 가네 신호 위반하고, 아, 저 우회전이구나. 아, 지금 이렇게 차를 다 탈 수가 있습니다. 얘네들은 전시장에서 뺄 거예요. 네, 너무 오랫동안 몇 년 동안 있었니 너네. 아직 얘는 못 탑니다. 계속적으로 탈 수 있는 차들 만들어 갈 거예요. 얘는 탈 수 있지. 그렇지, 내려. 그렇지. 지금 탈 수 있는 차가, 얘 레카, 레카도 탈 수 있지. 내려. 아, 태권도 차도 나-, 타게 해야 되는데. 태권도 차도 타게 하고 레미콘도 타게 하고. 네, 아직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주차 단속 차량을 운전해 봤는데요. 재미있습니다. 아, 온갖 차들이 다 모여있네. 가자! 카메라 찍으러. 너네들 다 찍혔어! 다다다다다 착착착착. 네, 여러분, 오늘도 쓰리디 운전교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Let's get it! 어허!